어, 어, 어. 제가 얼굴이 안 보일 건데 어, 노트를 잠시 노트북을 켜고 시작할게요. 제가 근데 노트가 왜 이렇게 세로지? 아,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보이시면 혹시 손 동그라미 해주실래요? 아, 네. 그러면 제가 여기 오늘 초대자가 있습니다. 그 수빈이라는 친구인데 이제 인스타를 통해서 이제 알게 된 동생이에요. 그래서 수빈이랑 대화하는 형식으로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빈아, 어차피 써야 하는 지출이 추가 소득이 된다는 게 진짜 매력적이잖아. 어, 물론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이 돈을 내가 어디 갇혀서 시간이랑 맞바꾸는 돈이 아니라 잠을 자는 동안에도 그리고 일을 당장 그만둬도 월세처럼 따박따박 나오는 돈이라는 걸 이해하고 나서는 언니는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리더라도 나에게는 꼭 필요한 돈이더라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 보상을 듣고 나서 내가 간호사를 하면서 투잡으로 이 매니아 소비자 열 명에서 열다섯 명 정도 만드는 게 과연 쉬울까? 라는 생각도 들었었던 것 같아. 근데 그때 어, 나한테 이 사업을 전달해줬었고 이 보상을 전달해준 분이 이 거북이 보상이라는 거를 알려줬었거든. 이 거북이 보상을 듣고 나서 언니는 이 투잡을 결심했었던 것 같아. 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구나 라는 걸 결심했는데 한번 내 이야기를 들어봐봐. 어떤 일이든 간에 오 년 동안 그 일을 하면은 그 일에 대한 비전이 보인다라고 하거든. 지금 수빈이는 언니가 알기로 스물두 살이야, 맞지? 그러면 한 오 년을 언니가 그려볼게. 스물두 살, 스물세 살, 스물네 살, 스물다섯 살, 스물여섯 살. 오 년 뒤에도 스물여섯 살이다, 그치? <laughs> 그것 자체가 희망적이다. 그런데 지금 일단 어, 대리점의 보상과 프랜차이즈 보상을 언니가 한번 적어볼게. 아까 얘기한 것처럼 대리점이라는 거는 눈에 보이진, 어, 죄송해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무형의 대리점 안에 열 명에서 열다섯 명 정도의 매니아를 어, 구축한 상태를 말을 하거든. 내가 정말 시간이 없어서 뉴스킨을 정말 더디게 했을 때 내가 오 년 뒤에 뉴스킨으로 어떤 그림이 그려질까 하는 보상이 거북이 보상이야. 정말 더디게 해도 나에게 어, 이제 돌아오는 소득을 얘기하는 거지. 이렇게 열 명에서 열다섯 명 정도 대리점을 그 소비자를 구축을 하게 되면 나오는 돈이 평균 백만 원이라고 했거든. 너는 이 열 명에서 열다섯 명 정도를 늘리지도 않을 거고 줄이지도 않을 거고 관리만 할 거야. 그러면 오 년 동안 계속 백만 원만 대리점의 보상을 받게 되겠지?
어, 그러면 내가 진짜 신기하게도 이 열 명에서 열다섯 명 정도의 대리점을 이제 분양을 하게 되면 나도 너처럼 쓰지만 않고 쓰면서 돈도 벌래, 똑같이 나도 할래 라고 하는 어, 친구들이 생기기 시작해. 그러면 보이지 않는 대리점들이 하나씩 늘어날, 늘어나기 시작할 거야. 그렇지. 일 년에 딱 이런 대리점을 한 개씩만 늘려본다고 생각해 볼게. 여기 나가 있어. 일 년에 이런 대리점을 한 개만 늘렸어. 프랜차이즈는 일 년에 이런 하나당 이십만 원의 로열티를 받게 되거든. 이거는 이 대리점 안에 있는 열 명에서 열다섯 명의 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로열티도 올라가게 되겠지만 이건 거북이 보상이고 정말 더디게 했을 때의 보상이기 때문에 최저의 그런 로열티로 계산해서 알려줄 거야. 일 년에 한 개 늘었어. 그러면 일 년에는 이십만 원이라는 로열티를 받게 될 거야. 그리고 이 년 뒤에는 똑같이 너가 한 명 늘렸기 때문에 이 일은 복제 사업이거든. 나랑 똑같이 따라해. 이 친구도 하나씩만 늘리는 거야. 그러면은 보이지 않는 대리점이 세 개가 돼. 그러면 이, 삼, 육, 육십만 원이야. 그리고 그 일 년 뒤에는 나도 한 개씩 늘리고 너도 한 개씩 늘리고 각자 한 개씩만 늘리는 거야. 그러면 지금 대리점이 몇 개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지. 그럼 백사십만 원의 로열티를 받게 되겠지? 그리고 그 일 년 뒤에도 각자 하나씩만 늘리는 거야. 어. 일 년에 나랑 함께 할 사람 한 명 정도는 어, 찾지 않을까? 그러면 열다섯 명, 삼백만 원의 로열티를 받게 되고 그 뒤에는 곱하기 삼십 개니까 어, 육백만 원의 로열티를 받게 되거든. 자, 한번 볼게. 그럼 일 년에 나는 백이십만 원이라는 로열티를 받게 되고 권리소득, 그리고 백육십만 원, 그리고 백, 이백사십만 원, 사백만 원, 오 년째 되는 때는 칠백만 원이라는 어, 돈을 소득이 생기게 돼. 여기서 딱 삼 년 차가 됐는데 이백사십만 원이 내가 잠을 자는 사이에도 따박따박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 내가 잠시 하고 있었던 일을 그만두고 여행을 가도 되지 않을까? 잠시 하고 있던 일을 진짜 그만두고 한 일 년 정도, 이 년 정도 쉬어도 어, 괜찮지 않을까? 나는 여기서도 희망이 보였거든. 근데 중요한 건 내가 과연 오 년 뒤에 어떤 직장에서 이 칠백만 원이라, 칠백만 원이라는 돈을 버는 것만 해도 크기로, 크기만으로 따져도 사실 큰 돈이야. 그렇지 않아? 맞지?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거는 언니가 여기 일 년에 뛰는 금액을 보게 된 거야. 백이십에서 백육십만 원, 이 년째 되는 날은 사십만 원이 뛰었고 삼 년째 되는 날은 얼마가 뛰었어? 팔십만 원이 뛰었어. 그리고 사 년째 되는 날은 백육십만 원이 뛰었고 오 년째 되는 해는 삼백만 원이 뛰었더라고. 어떤 직장에 내가 지금 들어가서 오 년 동안 일을 하는데 일 년마다 계속 매달 이렇게 연봉이 협상이 되는 그 직장이 있을까? 어, 그것만으로 보니 정말 놀랬거든. 어, 내가 어, 사 년차 되던 해에 저 나의 preceptor라고 해야 되지? 나에게 도움을 주고 알려줬던 선생님이 십 년차 선생님이었는데 그 선생님과 나의 연봉이 어, 사십만 원인가 육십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더라고. 그거를 보고 정말 완전 놀랬어요. 아, 내가 여기서 십 년 동안 일을 해도 나의 한계는 여기서 연봉이 사십만 원 더 뛰는 것뿐이구나. 육십만 원 더 뛰는 것뿐이구나. 근데 심지어 그 돈은 여기에 권리소득도 아니고 노동소득이라는 거지. 시간과 맞바꾸는 돈. 그런데 이 칠백만 원이라는 돈은 뭐야? 권리소득이라는 거야. 어. 그러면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랑 조금 더 오래 같이 붙을 수 있을 수 있고, 어, 이 칠백만 원의 돈으로 어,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남을 도울 수도 있고 조금 더 시간적으로 경제적으로 자유를 좀 누릴 수 있지 않을까? 응. 어때? 이런 일이라면은 이렇게 오래 걸리더라면 어, 한번 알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 수빈아? 맞지? 그래서 이런, 이런 돈을 벌기 위해서는 우리가 시스템이라는 어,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시간들이 필요하거든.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면 돼. 평일 한 번, 주말 한 번. 어. 내가 알기로 수빈이는 평일에 한 여덟 시에 시간이 되고 주말에 어, 토요일, 일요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그래서 언니랑 어, 평일에 한 번, 주말에 한 번 정도 시간을 내서 알아보는 게 어때? 네, 하고 이렇게 거북이 보상은 마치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